팽아,
선배님 고생이 많으십니다.
사장님하고 의형제를 맺었어.
뭐라고요?
저 EBS 프로그램을 하기로 다 합의를 봤다고.
거짓말.
사장님 말씀해 주세요.
우리가 이렇게 동년배가 되다 보니까
어, 뭐야?
응.
굉장히 소통이 잘 되고 서로 화합이 잘 되는 것 같아요.
잘 돼, 잘 돼.
사장님, 그렇게 쉬운 사장이었어?
네.
펭수야, 항상 자리를 비면 안 돼.
뭐야?
자리를 비면 누구 한 사람이 꼭 전학을 와.
말도 안 돼!
안녕.
안 돼! 안녕히 가세요! 뭐야, 왜 웃어? 왜 이렇게 뭐야? 김병장!
너 어떻게 함부로 사장님 이름을 불러? 아니, 이런, 막, 어떻게 사장님 이름을 갖다 대놓고 부르고,
아직 10살짜리라
10살이라도 9살이도 그렇지. 사장님! 이런, 예?
교육방송에서는 이런 말을 쓸 수 없습니다.
말도 안 돼. 안 되겠어. 안 되겠어! 자, 매니저?
네네네.
대빵은 어디 있습니까?
대빵 저쪽 아마 로비에 계실 텐데 한번 가볼까요?
네, 한번 대빵을 좀 만나고 싶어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영광입니다.
아, 저도 영광입니다. 그럼 단도직입적으로다가 물어보겠습니다.
예.
라이언 대 펭수 하나, 둘, 셋!
라이언.
오, 그러면 업비치 대 펭수 하나, 둘, 셋!
업비치.
저를 캐스팅할 마음은 있으십니까?
아, 그럼요. EBS에서 괜찮다고 합니까? 이것도 약간 협의가 돼서 하는 건 거죠. 아마 이렇게 개인 연예인으로 생각하고 <laughs> 있는 거.
대빵님, EBS에서 안 괜찮다면 어쩔 건데요?
예.
저는 자유로운 영혼입니다.
안 자유로울 거예요, 아마.
자유롭다고! 그래서 제일 중요한 말이 저를 캐스팅할 마음이 있으십니까?
그래서 제가 묻고 싶은 게 EBS에서 허가해 줄 거냐를 이제 묻는 거죠.
제가 일단 오는 걸로 지금 생각을 하시고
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면 또 이제 도돌이표인데,
그냥 believe 하세요. 일단은 계약서 보자 보자. 만약 이찐 펭수 조회수가 찐경규 평균 조회수보다 더 높으면 펭수 동상을 세워주세요.
낮으면
낮으면 EBS 자리에,
대동상을 세워주나요?
낮으면 EBS에 라이언 동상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.
오.
계약서 방금 말한 거 펭수 운송비는 진 쪽이 부담하는 겁니다. 동상 크기는
12인치 피규어 정도?
아, 정말 통이 쪼만하시네요.
<laughs> 혹시 우리가 질 수도 있으니까.
대빵님, 저걸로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
예.
좋은 저기 계약이었습니다.
아, 끝이에요?
대빵님. 자, 대빵님과 사진 한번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